안녕하십니까. 올워크의 한진성 팀장입니다. 오늘은 좀 그 생소한 사업 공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이 차 재택근무 종합 컨설팅 지원 사업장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제이 차 모집이고요. 기간은 어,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일 차는 어, 삼월에 진행을 했었고요. 지원 비용은 전액 무료입니다. 지원 기간은 십이 주, 약 세 달 정도 해당이 되고요. 세부 지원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수행기관 소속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기업에 방문하여서 컨설팅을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신청서 작성 시 컨설팅 수행기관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한국능률협회, 한국표준협회, 어, 씨엠피 컨설팅, 어, 회사 이상 세 개, 어, 해당 회사가, 어, 컨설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부 컨설팅 지원 내용을 살펴보면 재택근무 도입 범위 및 운영 방식 검토, 적합 직무 선별, 그리고 운영 규정 마련 등 인사 노무관리 체계 구축, 재택근무 관련 노동법적 쟁점사항 자문, 그리고 재택근무 친화적 조직문화 개선 교육, 또한 재택근무 아이티 인프라 구축 활용 방안 자문, 고용노동부 재택근무 간접노무비 인프라 구축 지원, 중소벤처기업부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 지원 등 재택근무 관련 정부 지원 사업 연계 내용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래에 참여 제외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사업장은 모두 해당이 됩니다. 제외 사업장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용보험 미가입 또는 고용보험료 체납 사업장, 그리고 공고일 기준 최근 삼 년간 근로기준법 제사십삼 조의 이에 따라 체불 사업주로 명단이 공개된 사업장, 그리고 공고일 기준 최근 삼 년간 산업안전보건법 제구 조의 이 항, 동법 시행령 제팔 조의 사 항에 따라 산업재해와 관련하여 명단이 공표된 사업장은 제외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일터혁신 컨설팅 지원 사업장하고 상호 출자 제한기업 집단, 그리고 공공기관 및 지방공기업은 제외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를 하여야 하고요. 세부 접수 사항은 고용노동부 고용문화개선정책과에, 어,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식을 알아보면 심사위원회의 서류 심사를 통해서 심사위원 평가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인 경우 지원 사업장으로 선정이, 어, 가능합니다. 어, 심사 항목을 보면 사업장 현황이 삼십 점, 수행계획 및 도입 의지가 사십 점, 사업 효과성이 삼십 점으로 배점되고 있습니다. 결과 발표는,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중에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문의처는 그 고용노동부 고용문화개선정책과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좀 생소하지만은 이 차 재택근무 종합 컨설팅 지원 사업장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